안녕하십니까, 포디에스아이 오이찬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인벤터에서 면 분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면 분할을 하기 위해서는 수정에 분할을 먼저 들어가 주세요. 들어가 보시면은 도구와 면 선택이 있는데, 이 선택 도구는 제가 이 라인을 도구로 쓰고 면을 이 면으로 사용하는데, 일단 이 면으로 사용해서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한 개의 면에 대해서 모서리로 보게 되면 이렇게 면이 분할되는 걸 볼 수가 있고, 다시 분할 클릭해서 선택 도구 잡고 모든 면을 체크해 보시면은 이 모든 면에 대해서 분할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분할을 클릭해서 선택 도구를 이걸 잡고 그 다음에 solid 선택 꺼짐을 다시 눌러주게 되면은 이 solid에 대해서 분할을 해 보실 수가 있고, 측면 유지에서 보시면은 solid 분할 및 양쪽 면 유지, 그리고 solid 분할 및 기본면 유지, solid 분할 및 반대면 유지, 이 부분이 있는데 이 세 가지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. Solid 분할 기본면 유지로 확인 눌러보면 solid 분할된 이 위에 쪽 부분이 분할이 된 걸 볼 수가 있고, 다시 분할 더블 클릭, 그리고 solid 분할 및 반대쪽 면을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여기 위에 부분만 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초기에 보셨을 때 측면 유지에 양쪽 면 유지로 되어 있으면 이 양쪽 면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분할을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예시로 이렇게 그려서 만들어 봤지만은 다른 스케치도 한번 해보셔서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